부돌이티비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해운대구 반여동에 위치한 하이엔드 아파트인 드파인센텀 입주민들은 어떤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지 입주민 생활 리뷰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주민 일. 입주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지만 살아보니 너무 좋은 아파트입니다. 상가들도 하나둘씩 점포가 들어서니 편의시설들이 늘어나 더 좋아졌어요. 개인적으로 직장 가는 버스 정류장이 바로 코앞이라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해서 삶의 질이 급상승입니다. 입주민 이. 아파트 주변이 조용하고 전망도 좋네요. 시외, 시내 나가기가 다 좋고 바다도 멀지 않아서 바다가 보고 싶을 때 금방 갈 수 있어요. 입주민 삼. 오십구 타입인데 주방도 넉넉하고 거실도 다른 오십구 타입에 비해서 넓고 크게 잘 빠졌습니다. 주방 식탁 자리에 식탁 천칠백짜리 넣고 사용 중이고 크기로 유명한 까사미아 캄포소파 사 인용 카우치 버전으로 들어가고도 여유 있어요. 다른 신축 오십구 타입이랑 완전 다릅니다. 안방이랑 방 하나도 진짜 크게 빠져서 가구 많이 넣기에도 유용하고요. 베란다 두 개가 넉넉하니 팬트리 짜고도 수납이 넉넉해서 알차네요. 교통도 센텀 십 분 컷에 주변의 생활상권이 잘 되어 있어서 실거주 만족도와 투자까지 갖춘 최고의 아파트라 생각되네요. 입주민 사. 거실 앞에는 강뷰, 방들은 장산뷰, 바람도 시원하게 잘 불고 첫 자가가 좋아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신세계백화점, 원동아이씨, 번영로, 광안리, 동래 등등 움직이기 너무 편하고 좋아요. 더욱 더 발전하는 아파트가 되길 기원합니다. 입주민 오. 실거주 최고예요. 반여일동 안쪽에 거주할 때도 신세계백화점이 가까워서 만족했었는데 지금은 드파인 주차장에서 출발해서 신세계 주차장까지 십 분이네요. 아기 키우는 댁은 문화센터는 신세계로 가면 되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입주민 육. 커뮤니티 시설 책방이 생각보다 많이 넓어요. 쾌적해서 아이가 한 시간 동안 앉아서 책을 봐주니 저도 옆에서 책 볼 수 있고 너무 좋아요. 육아 해방, 재미있는 책이 정말 많습니다. 관리자분들도 친절하시고 야외 테이블은 날씨가 좋은 봄, 가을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입주민 칠. 건설사에서 서비스로 해주는 일반 로이 단일 유리가 아닌 추가 공사금 지급하고 제대로 업그레이드한 로이 아르곤 이중유리로 시공된 커튼 월 룩이라 일반 커튼 월 룩 시공된 타 아파트들이랑은 때깔이 틀립니다. 맑은 날 구름 비치는 볼만하네요. 입주민 팔. 공용부 일 층에 대리석으로 마감되어 있고 멋진 명화작품을 다양하게 틀어줘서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각 동마다 엘베가 기본적으로 이 대이고 일 층 공용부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이 있어 엄청 더웠던 이번 여름에 시원하고 좋았습니다. 엘베 속도도 부산 시내 아파트들 중 거의 최고 속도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이 엘베라 이사철에도 그리고 바쁜 출퇴근 시간에도 엘리베이터를 거의 기다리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전 세대 지문인식 도어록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줘서 집에 드나들 때도 너무 편리하네요. 입주민 구. 실거주 해보고 느끼는 드파인센텀 아파트 장점. 은행, 소방서, 경찰서, 우체국 등 시설이 오십여 미터에서 백여 미터 이내로 도보로 일 분에서 이 분 이내에 위치하고 있어 편리합니다. 또한 도보로 이용 시에 역이나 대형마트 등 상권 이용 시 이동이 편리합니다. 원동역이 도보로 육 분에서 팔 분 이내로 가깝고 서면 부전역까지 십사 분이 소요됩니다. 일 호선 시청역까지 십오 분이 소요되며 벡스코역까지 육 분이 소요되고 오시리아역까지 십육 분 정도 소요되고 홈플러스가 도보로 삼 분 정도, 탑마트가 도보로 십 분 정도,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자차로 오 분 정도, 코스트코가 자차로 십 분 정도, 도보권으로 스타벅스, 다이소 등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또한 자차를 이용 시 원동 아이씨가 일 분 정도로 바로 진입이 가능하며 번영로를 타고 문현금융단지까지 십오 분 정도로 출근이 가능합니다. 신세계백화점과 롯데백화점 등이 차로 십 분 정도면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변 학교들로는 무정초가 도보로 칠 분 정도 거리이며 장산중이 도보로 삼 분 정도면 갈 수 있습니다. 주변으로 무정초, 장산초, 인지초, 반여초, 장산중, 인지중, 반여고, 해운대 인문학 도서관 등 학교 및 도서관이 많이 포진되어 있고 유해시설이 하나도 없어서 아이들을 위한 면학 분위기 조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입주민 십. 드파인센텀 아파트는 경사가 없는 평지라서 편하고 주변 도보권 내에 생활시설 및 인프라 등이 전부 평지에 있어서 생활하기 너무 좋아요. 수영강 산책로를 도보로 칠 분 정도면 갈 수 있고 오봉산 등산로가 도보로 오 분 정도에 있어서 어르신들도 등산하기에 좋은 낮은 산이며 등산로 정비가 잘 되어 있어서 얕은 산을 타다 보면 어르신들이 엄청 많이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봉산 산책로 곳곳을 거닐며 가볍게 운동할 수 있고 중간중간에 운동시설도 잘 갖춰져 있어서 가볍게 등산하면서 운동하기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파트 주변에 자녀들에게 필요한 학원들도 서른 개 이상 있고 센텀 학원가 차량도 들어와서 학원 선택에 있어 다양한 선택지가 있고 수준 또한 높습니다. 상권도 도보권으로 육백 개가 넘는 음식점, 카페, 미용, 금융, 의료기관 등 다양한 상권들이 많이 형성되어 있어서 편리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부산 해운대구 반여동에 위치한 하이엔드 아파트 드파인센텀 입주민 생활 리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부돌이티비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